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삼 장 부르시겠습니다. 삼백팔십삼 장입니다.
눈을 들어 산을 보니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은 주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네. 나의 발이 실족 않게 주가 깨어 지키며 택한 백성 항상 지켜 길이 보호하시네. 도우시는 하나님이 내게 그늘 되시니 낮의 해와 밤의 달이 너를 상치 않겠네. 내게 화를 주지 않고 혼을 보호하시며 너의 출입 지금부터 영영 인도하시리. 아멘.
하나님 말씀 다니엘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다니엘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삼십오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니엘은 아리옥에게로 갔다. 그는 바빌론의 지혜자들을 죽이라는 왕의 명령을 받은 사람이다. 다니엘이 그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바빌론의 지혜자들을 죽이지 마시고 나를 임금님께 데려다 주십시오. 임금님께 꿈을 해몽해 드리겠습니다.
아리옥은 다니엘을 왕 앞으로 급히 데리고 가서 왕에게 이렇게 아뢰었다.
유다 포로 가운데서 임금님께 꿈을 해몽해 드릴 사람을 찾았습니다.
그러자 왕이 벨드사살이라고도 하고 달리 다니엘이라고도 하는 그에게 물었다. "너는 내가 꾼 꿈을 말하고 해몽까지 할 수 있느냐?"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였다. 임금님이 물으신 비밀은 어떤 지혜자나 주술가나 마술사나 점성가도 임금님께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비, 비밀을 알려주시는 분은 오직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임금님께 앞으로 일어날 일이 무엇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임금님의 꿈, 곧 임금님께서 침대에 누워있을 때 머릿속에 나타난 환상은 이러합니다.
임금님, 임금님이 잠자리에 드셔서 앞날의 일을 생각하고 계실 때에 비밀을 밝히시는 분께서 임금님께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저에게 비밀을 드러내신 것은 제가 다른 사람보다 지혜가 더 있어서가 아니라 임금님께 그 꿈을 해몽해드려서 임금님의 마음속에 있는 생각들을 임금님께서도 아시도록 하시려는 것입니다.
임금님, 임금님은 어떤 거대한 신상을 보셨습니다. 그 신상이 임금님 앞에 서 있는데 그것은 크고 그 빛이 아주 찬란하며 그 모습이 무시무시하였습니다.
그 신상의 머리는 순금이고 가슴과 팔은 은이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쇠이고
그 무릎 아래는 쇠이고 발은 쇠이고 입구는 진흙이었습니다.
또 임금님이 보고 계시는 동안에 아무도 돌을 떠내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난데없이 날아 들어와서 쇠와 진흙으로 된 그 신상의 발을 쳐서 부서뜨렸습니다.
그때에 쇠와 진흙과 놋쇠와 은과 금이 다 부서졌으며 들은 타작마당의 개와 같이 바람에 날려가서 흔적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신상을 친 돌은 큰 산이 되어 온 땅을 가득 찼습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심으로 형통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니엘서 이 장에서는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꿨어요. 근데 그 꿈을 꾼 내용이 뭔지는 모르는데 꿈을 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그것을 해몽해내라고 얘기합니다. 꿈도 알아내고 해몽도 해내라. 그것을 말하지 못하면 지혜자들은 다 죽는다. 근데 아무도 말을 못하니까 죽여라, 이렇게까지 명령을 내렸고요. 그래서 이제 모든 사람들을, 지혜자라고 말하는 사람들을 다 죽이게 되는데, 다니엘도 이미 지혜자의 명단에 올라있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는 입장에 됐었죠. 근데 어제 읽은 말씀에서 하나님께 찬송하고 또 하나님께 간구하는 내용들이 등장을 하고, 이제 오늘 말씀에서 다니엘이 그 아리옥이라는 사람을 <clears throat> 만나고 임금님을 만나서 꿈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말하는 내용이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꿈을 알게 하신 분이 누구신가, 여기에 초점이 맞춰져 있죠. 그래서 앞에 있는 내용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내용에서는 이제 왕에게 가서 꿈을 말하겠다, 내가 꿈을 말하겠다, 이렇게 이제 아리옥을 만나서 이야기한 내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십칠 절부터 이제 다니엘이 왕이 만난 내용이죠. 자, 그래서 왕에게 말합니다. 그래서 왕에게 말해서 비, 그 꿈을 꾼 내용들을 말하겠다고 말을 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나타납니다. 자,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있습니다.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였다. 임금님이 물으신 비밀은 어떤 지혜자나 주술가나 마술사나 점성가도 임금님께 알려드릴 수 없습니다. 비밀을 알려주시는 분은 오직 하늘에 계신 하나님뿐이십니다. 하나님은 느부갓네살 임금님께 앞으로 일어날 일이 무엇이라는 것을 알려주셨습니다. 임금님의 꿈, 곧 임금님께서 침대에 누워있을 때 머릿속에 나타난 환상은 이러합니다. 자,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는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느부갓네살이 자기가 침략한 나라의 신을 두려워했을까요? 별로 두려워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죠? 두려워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이겼는데 뭐 그 신이 힘이 있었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길 수가 있었겠어? 이 정도 생각을 했겠죠. 여호와 하나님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개의치 않았던 그런 사람인데, 여호와 하나님을 개의치 않았던 사람이 지금 뭐 때문에 불편해요? 꾼 꿈이 뭔지를 몰라서, 그 꿈의 의미가 뭔지를 몰라서 불편해요. 이거 서로 대비시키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던 그런 느부갓네살이 사실은 자기가 꾼 꿈 때문에 내가 왜 무슨 꿈을 꿨지? 내가 그 꿈이 무엇지? 꿈의 의미가 뭐야? 이렇게 생각하는 가운데 그 꿈을 알게 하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지금 이 사람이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사람이 그래요. 자기가 관련이 없을 때는 다 무시할 수 있어요. 무시할 수 있는데 자기와 직접적으로 관련되고 자기가 불편하기 시작하면은 무엇에도 매달리려고 하는 게 사람이에요. 이럴 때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이 사람이 알게 되었다. 그러니까 뇌리에 하나님에 관해서 강하게 박혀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입장에 생각한다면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꿈을 그냥 딱 알려게 할 수도 있는데 꿈을 꿨는데 꿈의 내용이 뭔지도 모르고 꿈의 뜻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답답하게 만드신 거죠. 그리고 오히려 다니엘을 통해서 꿈을 듣게 한 겁니다. 여기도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의 의미죠. 하나님의 의미. 그래서 하나님께서 알게 하시지 않으면 그거마저도 모른다, 인간이. 그걸 말씀한 겁니다. 여러분 참 재밌잖아요. 내가 꾼 꿈인데 내가 몰라. 근데 그 꿈 때문에 내가 불편해. 모르면 아예 모르면 내가 불편하지도 않으면 좋은데 불편해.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결국은 알고 싶어해. 이렇게 하시, 이렇게 하는 과정을 통해서 결국은 나를 그 꿈을 알게 하신 분이 누군가에 대해서 깨닫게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의미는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드러내게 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미 다니엘은 지혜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뭐 어떤 면에서든지 지혜 있는 역할을 했겠죠. 그런데 지혜자도 수백 명 중에 수천 명 중에 한 명의 지혜자와, 그렇죠? 유일하게 그 사람밖에 못하는 지혜자일 때는 쓰임이 달라지잖아요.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그렇게 쓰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하나님이 그 느부갓네살에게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다니엘의 입을 통해서 말하게 함으로 말미암아 결국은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지만 그 과정에서 다니엘이라는 존재를 느부갓네살이 잊지 못하게 만드는 그런 역할도 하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삶의 과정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맡기셨다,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신다 라고 말을 할 때 뭐 보통 때는 드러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어떤 한순간에 딱 그 사람이 아니면 안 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을 사용하시고 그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 이것도 우리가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그런 부분들을 말을 하죠. 여기 다니엘이 하나님을 말을 할 때 굉장히 재밌게 표현을 해요. 여러분, 비밀이라는 단어가 나오잖아요. 임금님이 꾼 꿈이 비밀이에요. 모르니까 비밀이에요. 지금 알면 비밀이 아닌데 임금님의 꾼 꿈을 비밀인데 그 비밀을 알려줄 수 있는 분이 누구라고 말합니까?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십팔 절 말씀 다시 봅니다. 비밀을 알려주시는 분은 오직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뿐이십니다. 내 역할도 아니에요. 내가 알아서 하는 것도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이 그 꿈의 내용을 아시고 그 비밀을 아신다. 이 의미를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십구 절에서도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비밀을 밝히시는 분 이렇게 말해요. 이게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비밀을 밝히신 분이라고 별명으로 얘기를 해요. 이십구 절 같이 읽습니다. 임금님, 임금님이 잠자리에 드셔서 앞날의 일을 생각하고 계실 때 비밀을 밝히시는 분께서 임금님께 앞으로 일어날 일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앞날을 생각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앞날을 가르쳐 주신 거예요. 근데 문제는 기억이 안 나요. 어떤 내용인지 몰라요. 그래서 지금 답답해요. 그래서 이런 가운데에서 있는 것이죠. 자, 오늘 여기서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 중에 하나가 결국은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는 삶을 사십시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가 뭘 압니까? 그렇죠? 우리가 경험을 통해서 뭐 이건 이래, 이건 저래라고 말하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고 나면 틀린 거 투성이에요. 그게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굉장히 자랑하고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하고, 그리고 나중에 아니라는 걸 판명되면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처럼 그냥 지나가 버리고 우리가 그렇게 살잖아요. 근데 사실은 모든 것을 드러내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죠. 때로는 억울할 때도 있고, 때로는 답답할 때도 있고, 때로는 힘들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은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께서 드러내심으로 말미암아. 비밀은 계속 성경에서 나온 내용들은 그겁니다. 비밀은 감추어서 모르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결국은 감춰져 있던 것이 드러남으로 말미암아 그를 깨닫게 하는 게 비밀의 목적이다. 자꾸 얘기를 해요. 세상에서 말하는 비밀의 단어와 성경에서 말하는 비밀의 단어가 조금 차이가 있어요. 세상에서는 남에게 뭐 알지 못하게 해서 그 좋은 것들을 나만 누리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성경의 비밀은 그렇지 않아요.
아직 눈을 뜨지 못해서 열어지지 않아서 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감춰졌다는 것은 똑같을지 모르지만 결국은 드러나기 위해서, 아직 드러나지 않은 것들이 드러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비밀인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비밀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하고자 하는 것들이 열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도 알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이런 사모함도 가지시기 바랍니다. 아니 내가 뭐 지금서 뭘 알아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눈뜨게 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원리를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치를 깨닫고 산다면 그것처럼 좋은 게 어디 있겠어요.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자꾸 이익에 초점을 맞추니까 그렇지, 신앙은 이익에 초점 맞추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눈뜨게 하셔서 보게 하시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거 하나 볼 줄 안다면, 그 보는 것으로 살 줄 안다면 그것처럼 기쁜 게 어디 있겠어요. 신앙 안에서 기쁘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자꾸 내 중심으로 나만 바라보니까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아무리 어려운 삶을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보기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살기 원하시는 것을 알고 깨달을 수 있다면 이것처럼 좋은 일이 어디 있겠는가 하는 것이죠. 저는 그게 지혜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도 강조한 내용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자꾸 뭘로 표현합니까? 비밀을 밝히시는 분. 비밀을 알려주시고 비밀을 밝혀주시는 분, 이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죠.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비밀을 알려주심으로 하나님이 보여주신 그 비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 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는 꿈의 내용이 어떤 것인지를 그림처럼 보여줘요. 그 결과는 내일 읽을 말씀 속에 등장을 하기 때문에 오늘은 있는 그대로만 좀 묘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임금님이 봤다는 겁니다. 다니엘이 하는 얘기예요. 임금님이 봤죠? 어떤 거대한 신상이 보였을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자기는 기억도 하나도 안 나는데 이제 그 꿈을 들으면서 아 맞아 맞아 이렇게 하는 과정들을 겪죠. 여기 보니까 그 꿈의 내용에 보니까 하나의 큰 신상이 하나가 있는 겁니다. 삼십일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같이 있습니다. 임금님은 임금님, 임금님은 어떤 거대한 신상을 보셨습니다. 그 신상이 임금님 앞에 서 있는데 그것은 크고 그 빛이 아주 찬란하며 그 모습이 무시무시하였습니다. 그 신상의 머리는 순금이고 가슴과 팔은 은이고 배와 넓적다리는 놋쇠이고 그 무릎 아래는 쇠이고 발은 일부는 쇠이고 일부는 진흙이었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림을 한번 그려보세요. 거대한 신상이 하나가 있어요. 표현된 내용이 보니까 커요. 엄청 큽니다. 그 다음에 빛이 찬란해요. 그 다음에 모습이 무시무시해요. 무섭게 생겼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그 생긴 내용인데 그 재료들이 달라요. 재료들이 달라서 머리는 순금, 가슴과 팔은 은, 배와 넓적다리는 놋쇠, 그 무릎 아래는 쇠, 그리고 발은 일부는 쇠, 일부는 진흙이었다. 이렇게 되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좀 섞여 있지 못할 재료들이죠. 간단히 보면, 그렇죠? 서로 따로따로 이렇게 있는 그런 재료들로 되어 있다. 거대한 신상이 이렇게 그림으로 이렇게 딱 나타나는 거죠. 이 신상의 의미가 뭘까 생각을 하는데 또 이런 것도 보셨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또 임금님이 보고 계시는 동안에 아무도 돌을 떠내지 않았는데 돌 하나가 난데없이 날아 들어와서 쇠와 진흙으로 된 그 신상의 발을 쳐서 무너뜨렸습니다. 밑바닥을 무너뜨리니까 위에 있는 게 다 무너져 버린 거죠. 근데 이 돌의 존재에 대해서 강조를 합니다. 이 돌이 뭐예요? 누가 큰 바위에서 뜬 것도 아닌데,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날린 것도 아닌데 어디서 돌이 날라왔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우리식으로 생각하면 돌을 이렇게 딱 뜨는 순간 돌이 이렇게 탁 튕겨쳐나간 것처럼 생각할지 모르는데 그게 아니라 어디서 돌이 날라왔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돌 하나가 쳐서 발, 발 부분을 딱 치니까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말았다. 그 무너지는 장면을 이렇게 표현해요. 삼십오 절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때 쇠와 진흙과 놋쇠와 은과 금이 다 부서졌으며 여름 타작마당에 겨와 같이 바람에 날려가서 흔적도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신상을 친 돌은 큰 산이 되어 온 땅에 가득 찼습니다. 자, 내일 구, 구체적인 뭐 머리는 뭐고 그 다음에 가슴과 팔은 뭐고 이 내용은 내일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필 내용이니까 오늘 말씀에서는 이 장면을 봤을 그리고 이 꿈의 이야기를 들었을 느부갓네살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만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렇죠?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꿈이 지금 좋은 꿈 같아요? 안 좋은 꿈 같아요? 느부갓네살 입장 속에서 이 느낌이 좋았겠어요? 안 좋았겠어요? 여-, 여러분 이야기 아니라고 별로 관심을 안 가지시는데 여러분 자신이 그걸 봤어요. 근데 이렇게 돌이 하나가 날라가지고 밑을 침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무너졌어요. 이런 느낌이 좋았겠어요? 안 좋았겠어요? 별로 안 좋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해 본다면은 이 커다란 거대한 신상 자체가 느부갓네살과 분명히 관련이 된단 말이죠. 지금 아무리 들어봐도 날아온 돌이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여기 신상의 모양과 느부갓네살과 관계되게 느낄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생각했을 때 결국은 뭘 말할까 하는 내용들을 우리가 기대하게 하죠. 여기서 오늘 중요한 부분은 우리가 큰 돌, 큰 돌, 그러니까 작은 돌, 그냥 돌이었는데 나중에 돌이 큰 산을 이루었다는 말이 나옵니다. 삼십오 절 그러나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그 신상을 친 돌은 큰 산이 되어 온 땅에 가득 찼습니다. 자, 뭐 내일 읽을 내용이기 때문에 더 구체적으로 말씀은 안 드리고 이 부분만 언급을 해보려고 합니다. 참 신기하잖아요. 거대한 신상이 돌 하나에, 돌 하나로 말미암아 다 무너지고 산산조각이 나버렸다. 그런데 그 자리에 그 돌은 거대한 산이 되었다. 하나 밑을 치는 돌에 불과했던 돌이 점점점 커져서 큰 산이 되어버렸다.
이게 어떤 뜻이었을까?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가지 않았겠어요? 느부갓네살 입장에서 오늘 이 말씀을 들을 때 내가 굉장히 거대하고 크고 굉장히 사람들이 볼 때 뭐 엄청나게 찬란해 보인다 할지라도 어떤 돌 하나에 의해서 내가 넘어지면, 무너뜨려지면, 아니 여기 느부갓네살 하나만 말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어떤 역사 아니면 큰 국가, 거대한 제국 이런 것도 외부로부터 날라오는 돌 하나에 의해서 모든 것이 무너지면 결국은 그 돌이 결국 모든 산을 크게 형성하고 되고 말 것이다. 이 부분이 이게 잊혀지겠냐는 거죠. 그렇죠? 예, 잊혀지지 않을 수밖에 없는 내용. 여러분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이 산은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 결과적으로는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능력이란 말이죠. 작은 것으로 치게 하는 것 같지만 결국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움직이는 것으로 말한다. 제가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느부갓네살에게 남아있는 여호와 하나님의 이미지. 이게 얼마나 거대했을까, 컸을까. 아무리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꿈의 이야기, 꿈속에 나타난 하나의 장면, 더군다나 돌이 날라와서 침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다 무너지고 그 자리에 돌이 산처럼 되었다 하는 이 말 한마디, 이 이미지가 자신의 삶 가운데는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제가 성경에서 꿈 이야기를 할 때마다 좀 조심스럽기는 해요. 성경에서 꿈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들은 다 여러분이 꾼 꿈 가지고 연결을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제가 가능한 한 여러분이 꾼 꿈은 그냥 좀 일단 무시했으면 좋겠다. 정말 심각하고 중요한 꿈은 하나님께서 다시 보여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중요한 이미지 하나 남겨서 그것으로 우리의 살아가는 삶 가운데 중요한 목표를 삼게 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깨닫게 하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중요하게 깨닫게 하는 내용이 충분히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꿈 말고도요, 때에 따라서는 사건이나 사고가 우리의 인생을 확 바꿔놓을 수도 있죠. 예, 내가 뭐 정말 죽을 뻔했던 사건 하나가 내 가치관을 싹 바꿔버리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게 원하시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가야지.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말틴 루터 같은 경우도 원래 법학을 전공하던 사람이었는데 뭐 가는 길에 친구가 벼락 맞아 죽는 걸 봤다는 거예요. 그러는 과정 속에 충격이 얼마나 컸겠어요. 더군다나 젊은 청소년기에 그런 모습을 본 거죠. 그러니까 그 보고 나서 다 결심한 내용 중에 하나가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습니다라고 신학으로 바꿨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내용들은 자신의 삶 가운데서 굉장히 절대적이죠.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길을 가기 원하시는구나 하는 것들이 있는 것이죠. 뭐 이렇게 아주 큰 충격적인 거대한 것이 아니라 할지라도 내 삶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사건 혹은 역할 또 의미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네. 이거 하나 깨닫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렇다고 우리가 뭐 이렇게 큰 충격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내 삶 가운데 벌어지는 일을 통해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물을 필요가 있는 거죠.
왜 제게 이런 걸 보여주시죠? 왜 이런 사건이 일어나죠? 이건 의미는 뭘까요? 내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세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매 순간 물어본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떻게 서야 될 존재인가를 깨달을 수 있는 내용을 서게 되는 것이죠. 코람데오라는 말 잘 쓰잖아요. 코람데오. 이거 중요한 말이에요. 이거, 이것은 하나님 앞에 정말 정직하게 살아야 한다는 뜻으로 쓸 때도 코람데오고, 그리고 내가 어떤 삶의 내용 가운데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산다는 뜻을 쓸 때도 코람데오거든요. 그래서 코람데오라는 말 자체는 그냥 하나님 앞에서 이런 뜻이지만은 그런 의미로 쓰는 거죠. 내가 늘 하나님께 있는 존재잖아요. 하나님께 달려있는 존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대로 할 수밖에 없는 존재잖아요. 이걸 깨닫는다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뭘 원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이거 하나 제대로 바라봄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전능하신 하나님, 전지하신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느부갓네살이 꿈을 꾸고 그 꿈이 무엇인지 몰라서, 그 뜻이 무엇인지 몰라서 답답해 할 때에 다니엘로 말미암아 그 꿈을 풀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섭리를 살폈습니다. 비밀을 밝히시는 하나님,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게 하시는데, 또 다니엘 자체를 하나님께서 세우심으로 말미암아, 오직 다니엘을 통해서만 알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다니엘을 세우신 하나님을 저희들이 알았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쓰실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쓰실 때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사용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들을 우리가 겪게 될 때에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바로 깨달아 하나님의 뜻대로 쉽게 바꿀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겪고 있는 현실 가운데 다 코로나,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아 겪는 어려움이 큽니다. 주께서 친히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치료제와 백신이 빨리 개발되게 하시고 또 보급되게 하셔서 모든 사람이 코로나십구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코로나십구의 장기화로 인하여서 겪는 경제적인 어려움들과 또 사람끼리 겪는 갈등들을 주님께서 풀어주셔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이 문제들을 극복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선교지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잘 극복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질병 중에 있는 식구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항암치료 받을 때, 또 회복기에 있을 때, 또 재활치료를 받을 때 주께서 도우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고쳐주시는 능력을 통해 하나님께 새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어린 자녀들 중에 또 질병 중에 있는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명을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상황에서 낙담하지 말고 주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희망을 가지고 하나님이 고쳐주시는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학업 중에 함께하여 주시고 또 진학 중에 또 진로를 위해서 기도할 때 또 새로운 인생을 꿈꿀 때 주님께서 원하시는 방향대로 찾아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나라를 기억하여 주셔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돌아보고 또 서로 힘을 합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 성도들 주님 안에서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우시는 은혜로 굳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뜻대로 삽니다. 우리가 가야 될 길, 또 주님께서 늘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어떤 자리에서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 수 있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